눈앞에서 펼쳐지는 마법을 보세요. 아내의 잔소리가 어느새 달콤한 칭찬으로 확 바뀝니다. 형님들, 주말에 화장실 청소하라는 와이프 말 듣고 솔질하다가 허리 삐끗한 적 있으시죠? 남자가 쭈그려 앉아서 땀 뻘뻘 흘리고 모양 빠집니다. 이제 허리 펴고 당당하게 하세요. 이게 그냥 청소솔이 아니라 방수되는 거대 전동 드릴입니다. 연장봉 쭉 뽑으면 천장부터 바닥 구석까지 서서 다 닿습니다. 힘줘서 박박 문지를 필요 없습니다. 갖다 대면 모터가 알아서 돌려줍니다. 무릎 관절 아끼세요. 병원비보다 이게 훨씬 쌉니다. 청소는 체력이 아니라 장비빨입니다. 형님들, 주차하다가 드르륵 긁었을 때 심장 철렁하시죠? 공업사 갔더니 한판 도색해야겠는데요? 삼십만 원 주세요. 와, 피눈물 납니다. 그 돈이면 소고기가 몇 근입니까? 그 돈 굳게 해드립니다. 이 마법의 걸레 딱 한 장이면 됩니다. 컴파운드 바르고 기계 돌리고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장갑 끼고 쓱싹 문지르면 거짓말처럼 기스가 사라지고 광이 살아납니다. 깊게 파인 것만 아니면 웬만한 건 다 지워집니다. 이거 세 장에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합니다. 트렁크에 딱 넣어두세요. 든든함이 다릅니다. 형님들, 변기 막혔을 때 땀 뻘뻘 흘리며 뚫어뻥질 하다가 철퍽 하고 오물이 옷이나 얼굴에 튄 적, 상상만 해도 토 나오죠? 이제 더럽게 힘쓰지 마세요. 이건 변기용 공기 대포입니다. 구멍에 딱 끼우고 손잡이 당겨서 공기를 압축한 다음 팡! 쏘면 끝입니다. 특수 설계라 오물이 역류해서 튈 일이 일도 없습니다. 디자인도 무슨 무기처럼 생겨서 화장실에 둬도 폼납니다. 비위 상하게 들여다보지 마세요. 그냥 쏘세요. 일 초면 내려갑니다. 형님들, 볼트 하나 풀렸는데 사이즈 맞는 소켓 찾는다고 공구함 다 뒤집어 엎고 맞춰보고 안 맞아서 던지고 성질 버리기 딱 좋죠. 이제 이 만능 소켓 하나만 드릴에 꽂으세요. 칠 밀리미터든 십구 밀리미터든 상관없습니다. 그냥 갖다 대면 안에 있는 핀이 스르륵 들어가면서 알아서 꽉 물어줍니다. 육각 볼트, 사각 나사, 심지어 물음표 고리 훅까지 모양 가리지 않고 다 돌려버립니다. 수십 개짜리 소켓 세트? 무겁게 왜 들고 다닙니까? 주머니에 이거 하나면 상황 종료입니다. 형님들, 화장실 타일 사이 누런 곰팡이 락스 뿌리고 철수세미로 문대도 안 지워지죠? 팔만 아프고 락스 냄새 때문에 머리만 띵합니다. 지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덮으세요. 학창시절에 쓰던 화이트 수정액 기억나시죠? 그 원리입니다. 줄눈에 대고 쭉 그어주면 끝! 누런 때가 순식간에 새하얀 백색으로 코팅됩니다. 곰팡이 방지제까지 들어있어서 나중에 또 더러워질 걱정도 없습니다. 오 분만 투자하세요. 십 년 된 화장실이 어제 입주한 새 아파트처럼 변합니다.
형님들, 비 올 때 와이퍼 켰는데 드르르 끽끽 소리 나면 진짜 스트레스 받죠? 그거 고장난 거 아닙니다. 그냥 고무 끝이 조금 다른 겁니다. 멀쩡한 쇠막대를 왜 버립니까? 고무만 깎아서 쓰세요. 이 커터기에 끼우고 슥 당겨주면 닳아버린 고무 끝부분이 얇게 잘려나가고 새 고무 속살이 나옵니다. 연필 깎는 거랑 똑같습니다. 한번 깎으면 새 것처럼 변하는데 이걸 몰라서 매번 비싼 돈 주고 교체하셨을 겁니다. 와이퍼 하나로 삼 년은 거뜬히 씁니다. 이게 진짜 돈 버는 기술입니다. 영하 십 도 한파에 차 시동 안 걸리면 눈앞이 캄캄하죠. 보험사 불렀더니 삼십 분 기다리세요 합니다. 그 추운 데서 발동동 구르면서 기다리실 겁니까? 이제 기다리지 마세요. 트렁크에서 제로쿨 딱 꺼내세요. 본넷 열고 플러스 마이너스 집게 물리면 끝! 운전석 앉아서 시동 걸면 부릉 일 초 만에 살아납니다. 육천 밀리암페어 용량이라 힘이 남아돕니다. 웬만한 승용차, 에스유브이 그냥 돌려버립니다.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. 이게 생명줄입니다. 보험사 직원보다 사장님이 더 빠릅니다. 형님들, 집 보러 가거나 가구 배치할 때 아직도 무거운 쇠줄자 꺼내서 잡아봐. 나봐 하면서 끙끙 대십니까? 중간에 툭 꺾여서 다시 재고 진짜 모양 빠집니다. 이제 주머니에서 차키 꺼내듯이 쓱 꺼내세요. 이 조만한 게 오십 미터까지 잰답니다. 벽에 대고 버튼만 삑 누르면 끝! 천장 높이? 사다리 필요 없습니다. 바닥에 놓고 쏘면 영 점 일 초 만에 나옵니다. 크기는 라이터만 한데 성능은 괴물입니다. 일할 때 줄자 차라라. 갖는 소리 내지 마세요. 조용하게 삑. 이게 진짜 고수입니다. 고속도로 달리다 탁 하고 돌빵 맞으셨죠? 에이, 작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방치하면 겨울 히터, 여름 에어컨 때문에 쫙해서 악 금이 갑니다. 그때는 오십만 원 주고 유리 통째로 갈아야 합니다. 더 커지기 전에 이 독일제 복원제를 넣으세요. 본드 따위가 아닙니다. 유리를 용접하는 겁니다. 레진 용액이 실금 사이사이로 침투해서 돌처럼 굳어버립니다. 독일 기술이라 강도, 투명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일 더하기 일 행사 중입니다. 하나는 지금 쓰시고 하나는 비상용으로 두세요. 삼십만 원 아끼는 보험입니다.